네, 안녕하세요. 저는 타투이스트 해빗이라고 합니다. 저는 상어를 주제로 주로 작업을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스쿠버 다이빙 강사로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물고기를 많이 그리고 몸에도 그런 타투를 많이 받았었는데, 그 중에서 상어가 파워풀하고 강력한 포식자로서의 이미지도 있지만 상어는 물고기지만 부레가 없어서 끊임없이 유영을 하지 않으면 가라앉는 습성이 있어서 저도 Sink or Swim이라는 모토로 끊임없이 이제 작품 활동을 하기 위해서 상어를 주제로 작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좀 웃는 얼굴의 상어를 주로 해서 이번 작품을 준비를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면서 웃을 일이 많이 없다고 하는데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는 그런 거를 모토로 하기 위해서 저의 시그니처 상어에다가 웃는 얼굴을 조합을 해서 작품을 준비했습니다. 제 작품 특성이 아무래도 색이 강하고 그림이 단순하고 좀 위트 있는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봤을 때 그냥 되게 재밌다, 즐겁다 보면서 이제 웃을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느끼기보다는 그냥 재밌게 전시를 관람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냥 단순히 그림만 보는 게 아니라 요번에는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를 내장한 작품들도 있고 이렇게 캠핑 테이블과 조명을 조합해서 만든 작품들이 있기 때문에 작품성과 실용적인 거 그런 부분들을 종합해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홍익대학교 막학기 졸업을 앞두고 있는 박수빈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타투이스트는 박비라는 예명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걸게 된 그림은 소년이라는 연작인데 이 그림들에 제가 담고 싶었던 메시지는 항상 우리가 그림을 볼 때 그 그림은 나를 볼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 그림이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관객들이 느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가장 포인트가 되는 요소인 것 같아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한 그림입니다. 누군가를 볼 때 그림을 볼 때뿐만이 아니고 어떤 걸 바라볼 때 자기만 그거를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고 그 타자도 나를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를 좀 상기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림을 보면서 그림이 나를 보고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저는 그걸로 만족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홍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타투이스트이자 작가 더콩이라고 합니다. 저는 도마뱀 인간이라는 가상의 캐릭터에 대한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도마뱀 인간은 제가 주로 회화 작업에서 사용하는 가상의 캐릭터이자 제 자화상에서 출발한 캐릭터예요. 말 그대로 도마뱀과 인간의 형상을 합한 새로운 생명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번 작업 역시 그 도마뱀 인간 세계관 시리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주된 작업 목적은 도마뱀 인간이라는 가상의 캐릭터가 실존했다라는 가정을 두고 작가인 제 역할은 이 캐릭터가 실존했던 증거들과 이미지를 찾아서 관객들에게 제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총 3개의 작품을 전시를 하게 됐는데 그 중에 2개는 도마뱀 인간의 이미지, 즉 비주얼을 보여주는 연작의 개념이고요. 나머지 하나는 유토피아라는 제목인데 도마뱀 인간이 실존하는 세계가 있다면 이런 세계겠다라는 거를 상상해서 작업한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제가 도마뱀 인간이 제 자화상에서 출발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즉 또 다른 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캐릭터를 내 자화상이다라고 설정을 해서 작업하는 이유는 보통 사람들이 생활을 하고 살아가면서 수많은 요소들에 대해서 자아의 결핍이 발생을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취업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나 스스로 자존감을 깎아먹는 어떤 스스로 그런 고민에 빠질 수도 있고, 그랬을 때 자화상이라는 것은 보통 나를 있는 그대로 투영하는 어떤 이미지를 의미를 하는데, 그것을 전혀 실존하지 않는 어떤 가상의 캐릭터를 설정을 하고 내가 느끼고 있는 어떤 결여에 대한 부분을 이 캐릭터에게 대입을 시킴으로써 나는 완전한 사람이 된다라는 개념에서 출발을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전시를 보는 관객분들께서는 제가 상상한 도마뱀 인간은 이런 모습인데 그분들도 그분들만의 도마뱀 인간을 상상을 하면서 그런 나를 맞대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양화 타투이스트 유자라고 합니다. 우선 이번에 작품은 저희가 전체적 주제로 페르소나라는 주제로 작품을 그리게 되었는데, 우선 페르소나는 제가 1차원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가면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우선은 그 가면이 인생을 살아오는 데 있어서 계속 계속 저의 가면이 바뀌잖아요. 근데 그럼 그 가면 자체가 저의 인생에 대한 역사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역사에 지금 이 순간에 제가 타투이스트 유자로서 그리는 작품이고, 제가 타투이스트라는 직업을 선택하고 그만의 아티스트의 길을 걸음으로써 이제 뒤에는 1월봉도 그리고선 하회탈, 사자탈, 분해탈 이렇게 선택하여서 그렸는데, 1차원적으로 탈은 저를 빗대서 표현을 한 거고, 1월호봉도라는 그림은 왕의 뒤편에 깔리는 그림인데, 제가 그 아티스트의 길을 걸으면서 동양화만큼은, 동양화의 타투이스트만큼은 어느 정도 왕의 길까지 가고 싶다라는 의지에 의해서 그리게 되었습니다. 타투라는 아트의 길을 걷기 전부터 이제 평생 그림을 그려왔고 여러 번의 전시를 가져왔지만, 제가 유자라는 이름의 타투이스트로서 평면 전시는 이번 유자로서 처음이기 때문에 유자 타투이스트의 작가로서의 데뷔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타투이스트 살구입니다. 이번 전시의 주제가 페르소나인데 이제 저는 자연이 곧 저고 제가 자연의 일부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 전시의 주제를 자연과 조금 가깝게 잡았고요. 저희가 모두 사용하는 것들은 자연에서 오다 보니까 그냥 저를 자연에 빗대고 자연이 제가 되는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캔버스에 그냥 그리는 것도 정말 괜찮았는데 아무래도 제가 타투 스타일을 사용하는 그 주제 중에 하나가 좀 섬유와 가까운 거라서요. 이제 십자수 타투이스트라는 타이틀을 달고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이나 천이나 뭔가 섬유적인 걸로 표현을 하는 게 좀 더 제가 나타내는 그 저의 모습이나 저의 신념에 가까운 것 같아서 이제 좀 섬유를 이용하게 됐어요. 한 올 한 올에서 나오는 그 화려함이랑 그 한 올 한 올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그 매개체에 대해서 약간 중점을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우리도 그 수많은 세포나 수많은 그런 것들로 만들어진 생명체이기 때문에 섬유든 섬유가 아니던 그 모든 것에는 결합이 된 채로 만들어졌다는 그 결합체, 그거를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